안녕하세요. 투데이 핫이슈 베스트 5의 아나운서 박미라입니다. 오늘도 핫한 5가지 소식 들고 찾아왔는데요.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JTBC 새 월화 드라마 뷰티 인사이드가 2차 티저를 공개해 폭소를 유발했습니다. 영상 속 서현진과 이민기는 달달한 데이트를 즐기던 중 한 달에 일주일 얼굴이 바뀌는 서현진의 얼굴이 전현무로 바뀌게 되는데요. 원피스를 입은 채 애교를 발산하는 전현무의 소름돋는 반전이 핵웃음을 선사했습니다. 뷰티 인사이드는 라이프 후속으로 오는 10월 1일 첫 방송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그룹 젝스키스 강성훈이 독자적으로 진행한 팬미팅에 이어 팬 행사비 횡령 의혹까지 제기되면서 팬들의 탈퇴 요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소속사 YG엔터테인먼트는 모든 사안을 자세히 알아보고 피해자들이 생기지 않도록 문제점을 해결하겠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걸그룹 원더걸스 출신 멤버 예은이 목사인 아버지와 함께 신도들에 의해 사기 혐의로 피소됐는데요. 경찰 조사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교인들은 목사인 박 씨가 엔터테인먼트 사업을 추진하겠다며 신도들의 투자금을 빼돌렸으며 딸인 예은도 적극 가담했다고 밝혔습니다. 예은 측은 지난 10일 한 방송을 통해 이번 일과 무관함을 주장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배우 이종석과 이나영이 로맨스는 별책 부록 출연을 적극 검토 중에 있습니다. 로맨스는 별책 부록은 출판사를 배경으로 한 로맨틱 코미디로 어린 시절 함께 지낸 두 사람이 시간이 지나 서로에게 사랑의 감정을 느낀다는 내용인데요. 내년 상반기 TVN에서 방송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중국 톱배우 판빙빙의 행적이 묘연한 가운데 11일 한 방송사를 통해 소속사 관계자가 입장을 전했습니다. 관계자는 판빙빙을 둘러싼 각종 괴담과 루머, 거짓 기사가 난무한다며 진실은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공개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판빙빙의 동생 판청청은 지난 8일 팬미팅에서 가족들을 보호할 힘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오열해 의혹이 더해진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박미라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